이걸로 끓이면 청국장 끝판왕 청국장으로 만드는 건강한 한 끼 놓치지 마세요. 이제 청국장, 곰곰으로 스마트하게 즐기세요. 독특한 향과 위생 문제가 걱정이셨다면 곰곰 청국장 200g으로 새로운 시작을 제안합니다. 이 제품은 1, 2인분 소포장으로 제공되어 필요할 때마다 손쉽게 조리할 수 있으며 진공포장 덕분에 깔끔하게 보관 가능합니다. 냄새 걱정 없이 언제든지 즐길 수 있는 건강한 선택입니다. 고객분들께서는 깊고 풍부한 맛과 더불어 부담 없는 향 덕택에 온 가족이 함께 즐긴다고 하셨습니다. 특히 어린 자녀들도 거부감 없이 잘 먹었다는 후기도 많습니다. 트렌디하고 간편하게 건강한 식사를 원하신다면 지금 바로 곰곰 청국장에 도전해보세요. 외할매의 손맛, 장 건강을 책임지는 프리미엄 청국장을 소개합니다. 요즘 장 건강에 관심이 많으신가요? 매번 신선한 발효식품을 찾기 어렵다면 길전통식품 외할매 청국장이 그 해답입니다. 이 제품은 국산 콩 100%를 사용해 전통 방식으로 정성껏 발효되어 깊고 진한 맛을 자랑합니다. 유익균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소화와 장 건강에 탁월한 도움을 줍니다. 또한 개별 포장 덕분에 신선함 그대로 다양한 요리에 손쉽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. 사용자들은 집밥의 구수함을 그대로 느낄 수 있어 가족과 함께 즐긴다고 합니다. 특유의 냄새가 강하지 않아 부담 없이 다양한 레시피에 응용 가능합니다. 길전통식품 외할매 청국장으로 당신의 식탁에 건강과 맛을 더하세요. 청국장, 이제 냄새 걱정 없이 간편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. 여기 다담 청국장 양념 530g 2개로 깊고 풍부한 청국장의 맛을 경험해보세요. 향을 줄이면서도 본연의 맛을 그대로 살린 이 제품은 즉석 반조리 식품으로 번거로운 준비 없이 빠르게 조리할 수 있습니다. 실제 사용자 후기에 따르면 가족 모두 부담 없이 즐길 수 있을 만큼 쾌적한 향과 함께 진한 맛을 자랑합니다. 뿐만 아니라 조개 육수가 포함되어 있어 따로 육수를 준비할 필요 없이 전통적인 시골 된장찌개의 정겨운 맛을 느낄 수 있다고 합니다. 오늘 다담 청국장 양념과 함께 특별한 식사를 준비해보세요.